네, 안녕하세요. 박가네공방입니다. 박가네공방 화심스토브입니다. 오늘은 신형난로 이렇게 전시장에 임시로 세팅을 해서 이렇게 테스트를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신형난로 큐브 M입니다. 이 난로는 펠렛 전용 난로, 소형 난로로 캠핑용이나 소형 작은 공간에 이렇게 사용을 하는 펠렛 전용 난로입니다. 연소기는 요번에 새로 출시된 피타이탄 연소기 이렇게 도킹을 해서 지금 임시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테스트 버전이고요. 추후에 약간 수정을 할 부분은 수정을 해서 정상 출시 예정입니다. 현재는 지금 초기 점화 후 지금 화실의 온도를 올려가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모습입니다. 이렇게 다리는 접이식 스테인리스 다리, 또 하부에 제설합. 요게 지금 다리 부분이 약간 좀 짧아서 제설합에 간섭이 있어서 추후는 다리 길이를 좀 길게 해서 이렇게 출시할 예정입니다. 전면에는 슬라이딩 방식 이렇게 유리를, 탈부착 유리를 적용을 했고요. 양 측면에도 이렇게 불멍용 유리가 이렇게 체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뒤쪽에 보시면은 2차 곱기 주입구 예열 박스가 안에 들어가 있어서 화실의 온도가 올라간 다음에 이렇게 2차 분사를 해서 예열된 공기를 2차 분사를 해서 화실 안에서 2차 연소를 이렇게 하게끔 적용을 한 모델입니다. 지금 아직 화실의 온도가 올라가지 않았으니까 좀 닫아 보겠습니다. 전체적인 사이즈는 난로 본체는 길이가 50cm, 높이가 30cm, 폭이 25cm입니다. 요 피타이탄 연소기를 도킹할 경우에는 최대 난방 능력은 한 20평 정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이렇게 최대 화력으로 버닝 중에 있습니다. 피타이탄 연소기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이렇게 양측면에 아이볼트를 이용해서 연료 조절 방식, 화력 조절을 하는 그런 화력 조절 장치이고요. 밑에 하부에는 연소판이 들어가 있고, 이렇게 저가형으로 제작을 한 그런 펠렛 연소기입니다. 하향식 연소기 피타이탄. 잠시 후에 그럼 화실의 온도가 조금 더 올라간 다음에 영상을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는 화력이 어느 정도 좀 정상 궤도에 올라가는 상태라 저기 댐퍼를 반 정도 줄이고요. 댐퍼를 반 정도 줄이고 뒤쪽에 2차 급기 주입구를 약간 개방을 한 상태입니다. 현재 버닝 상태. 아직 뭐 화실의 온도는 완전히 올라가지는 않았고요. 점점 화력은 불의 색깔은 잘 나오고 있습니다. 저희 박가네공방 밴드가 활동량이 너무 없어서 폐쇄를 시키고, 요번에 네이버 카페로, 화심스토브 네이버 카페로 다시 새 단장을 해서 얼마 전에 오픈을 했습니다. 기존의 밴드 이용하시던 분들은 관심 있으시면 네이버 카페 화심스토브 들어오셔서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현재 버닝 상태 아주 불이 깔끔하게 그렇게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럼 이상 신형 난로, 펠렛 전용 난로, 미니형 펠렛 난로 큐브 M, 이렇게 캠핑용으로 제작을 한 모델입니다. 거기에다가 피타이탄 저가형 연소기, 보급형 연소기입니다. 이렇게 적용을 해서 오늘 테스트 영상, 시화 영상 보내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화심스토브입니다.